중학생이 몰던 승용차가 도로변 가드레일과 부딪혀 차에 타고 있던 십 대 다섯 명 중 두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십팔 일 오전 두 시 사십 분 울산시 북구 아산로에서 성내삼거리 방면으로 진행하던 에스엠쓰리 승용차가 도로변 가드레일과 연석 등 구조물을 충돌하고 멈춰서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A군과 뒷좌석에 타고 있던 B군이 숨졌습니다. 자력으로 탈출한 두 명 등 나머지 세 명은 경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사망자와 부상자는 모두 동갑내기 친구 사이로 파악된다면서 사고 차량은 한 학생의 가족 소유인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경찰은 운전 미숙으로 차량이 갓길로 돌진한 것으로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